제법 괜찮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한 달에 얼마 정도 있어야 되니?
350에서 400만 원이 적정한 생활비입니다.
음, 네.
국민연금을 100만 원 받는다 하면은 이제 300만 원이 필요하죠.
음.
이 정도인데요.
뭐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
나 이런 돈이 없는데 그러면 이걸 갖고 그 부분을 이제 또 계산하시는 거죠.
네. 그런 건가요?
예.
그럼 노년에 제법 괜찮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제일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한 달에 얼마 정도 있어야 되니? 그리고 다 해서 내 재산이, 금융자산이 어느 정도 돼야 되니? 이런 거 물어보는데 어느 정도 되면 됩니까?
네, 네. 대략 소득으로 기준으로 해보면요. 한 350에서 400만 원이 적정한 생활비입니다.
음, 네.
이 정도 하려면은 내가 자산이 얼마 있어야 될까 부분인데요.
음,
이거 계산하시는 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은퇴 승수 300이라는 것인데요.
음,
예를 들어 내가 400만 원이 이제 매월 필요하다 하면은 계산하기 쉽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200만 원을 내가 국민연금으로 받는다 하면은 이제 200만 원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러면 200만 원을 매월 받으려면은 얼마의 자산이 있을까 하면은 여기가 여러분들 그냥 곱하기 300 내지는 곱하기 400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월 200 같으면은 곱하기 300 하면은 6억 원, 예, 곱하기 400 하면은 8억 원.
6억 원. 음,
그래서 6억 원에서 8억 원 사이 정도가 이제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내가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100만 원 받는다 하면은 이제 300만 원이 필요하죠.
음.
그러면 곱하기 300 하면은 9억에서 400 하면은 12억 이 정도인데요.
만 10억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
예. 근데 나 이런 돈이 없는데 그러면 주택을 갖고 그 부분을 이제 또 계산하시는 것입니다.
네. 아, 주택연금 그거요?
예, 주택도 연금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주택을 6억짜리 가지고 있다 하면은 필요한 금액에서 주택 6억 그거 빼면은 그 다음 나머지 4억이 필요하다.
음, 음,
그거는 이제 금융자산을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곱하기 400 정도 하시면 정말 넉넉하게 준비가 되는 것이고요. 곱하기 300을 하시면은 이제 적정하게 준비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세금 전으로 하려면은 소득으로 계산하려면요, 조금 더 더해야 되거든요.
음.
내가 세금 낼 게 있기 때문에.
아, 나 10억 넘게 있어야 되네.
네, 그래서 이제 400만 원 정도 되는데, 제가 이제 대기업이나 이런 쪽에 이제 퇴직하려고 계신 분들에게 그 즉석에서 한번 설문조사를 해봅니다.
음, 음.
얼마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까? 하면은 대략 한 500 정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500. 예, 예, 예.
예. 많이 잡는 분들은 한 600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 생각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데요.
지금 쓰던 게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하여튼 대략 한 400에서 500 정도 잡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400에서 600 사이 있습니다. 집 하나 있으면 되시는 겁니다, 사실은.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사실은 이 계산에서 조금 제가 이게 넉넉하게 보았다고 하는 이유가요.
70대, 80대로 가면은 지출 금액이 거의 80대 가면요, 60대 지출 금액에 비해서 한 40%가 줄어듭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런 부분이 다운되기 때문에요.
네. 그렇구나.
저렇게 쭉 준비를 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가서 조금 여유 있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근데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60년대생들, 어떻습니까?
예.
대부분 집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상당합니까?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보면은 60대, 70대 이런 사람들은 거의 75% 정도는 주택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네. 음,
그게 이제 노후 생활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음.
일단 자기 집을 갖고 있다는 그 자체가 노후 생활을 훨씬 안정되게 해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차하면 거기서 이제 주택연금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제 친구들 중에는 이제 아주 비싼 집을 가지고 있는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친구들은 주택연금이 안 돼요. 비싼 집이니까.
예.
그래서 그 볼멘 소리를 저한테 하길래, 야, 너는 그 집이 <laughs> 월세를 내면 얼마를 받는 집인데 그걸 조금 낮춰가면 되지 않니? 이런 얘기 했는데, 그런 방법도 있잖아요. 그죠?
그 주택연금이 공시가 9억 원이다가요, 이제 공시가 12억 원으로 조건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집값으로 치면 얼마 정도?
17억이나 이 정도. 예, 이 정도이니까요.
17억 정도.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좀 기회도 주기도 합니다.
음.
예를 들어 서울의 강북이라든지 이런 데하고 약간 경기권의 집인 것 같으면은 두 채를 갖고 있어도 공시가 기준으로 하면은 12억 이내에 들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두 채라도.
예.
음.
그러면은 두 채를 다 가입하느냐? 그건 안 되죠.
음.
자기가 항상 주택연금의 특징은 거주하는 주택만 가입이 됩니다.
음.
그러면은 12억 이하면은 내가 사는 집은 주택연금을 가입해서 주택연금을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채 가지고 있는 곳은 임대를 줘가지고 임대료를 받고 하면은 이 주택만을 통해서도 자기가 노후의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집 가지고 얘기할 때 보면 이제 인구가 줄어드니까 뭐 10년 후 정도 되면 집값이 떨어질 것이다. 하나.
예.
그럴 리는 없다.
예.
예, 그럴 리는 없다. 집값은 계속 우상향한다. 하나. 어떻게 보십니까?
집값은 기본적으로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요.
예.
물가가 오르는 한은 집값도 사실은 떨어질 수가 없고요. 그래서 주택가격은 어느 선진국이나 이런 나라들 보면요, 기본적으로 물가 상승률 플러스 알파만큼은 이제 주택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우리나라가 이제 항상 옆 나라를 보고 이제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일본이 30년 동안 집값이 안 올랐다.
네.
뭐 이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러지 않을까. 그리고 일본이 90년대 집값이 폭락을 했는데요. 우리도 그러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는데요.
저는 이제 그렇게 그 정도로 보지는 않고요. 그리고 인구가 감소한다고 해서 또 집값이 떨어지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집의 공급이 또 다 조정을 해버리니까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이제 저기에서 반드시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19 때 집값이 점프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 다시 뚝 떨어졌죠.
네.
그게 이제 금리의 영향이거든요. 금리가 다시 오르면서 이제 떨어졌는데요. 그 서울 지역에 보니까 이제 집값이 뚝 다시 떨어지면서 이제 구별로 다 다르게 떨어지는데요. 구별로 진짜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면서 떨어집니다.
네. 네.
그래서 별로 안 떨어진 곳도 있고 그 다음에 많이 떨어진 곳도 있는데 거의 안 떨어진 곳에 제일 1순위가 용산구.
음.
예, 그 다음에
용산이야 뭐 발전 가능성이.
뭐 강남, 서초, 양천구 뭐 이런 쪽이 별로 안 떨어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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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천이 목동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노원, 상계 이쪽에 이제 올랐다가 또 그만큼 또 떨어졌습니다.
네. 네.
그게 뭐냐면은 앞으로 집값은 이제 다 차별화돼서 움직일 거라는 겁니다. 서울 지역이 일어나는데 서울과 지방은 오죽하겠습니까?
음.
두 번째는 이제 급락하느냐 뭐 그 문제인데 92년부터 해가지고요. 대충 지금 2023년 이 정도까지 해서 지수를 살펴보니까요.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아파트 가격은 연복리로 해서 5% 증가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서울의 강남 지역을 보니까 6.7%입니다.
어.
야, 전체 아파트 가격하고 강남하고 1.7%밖에 차이 안 나나 하는데요. 연복리가 이러면 차이 큽니다.
네.
한 20몇 년 동안 이게 쌓이면요.
아.
그게 이제 차이를 가져오는데, 같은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의 명목 성장률, 명목 성장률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보는 실질 성장률에다가 물가 상승률을 더한 것입니다.
음.
그 명목 성장률이 한 5.6% 나옵니다.
음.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보십시오. 우리나라 전체 아파트 가격 상승률 5%, 강남 지역 6.7%, 명목 성장률 5.6%.
어. 음.
그 말은 우리나라의 주택가격 상승률이 결국 명목 성장률이라는 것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 어.
우리나라 지금 집값은 이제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기 소득이 증가한 것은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음.
우리나라가 2000년에 1인당 GDP가 10,000달러였는데요. 2017년 가면 3만 달러 됩니다.
음.
3배가 된 겁니다.
음.
소득만 해도요.
음.
그러니까 자산 가격도 당연히 이제 오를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저는 그렇게 뭐 크게 버블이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대신에 이제 장기 저성장이 오게 되면은 명목 성장률이 떨어지겠죠.
음.
2%포인트 정도는 좋게 떨어질 텐데요.
음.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의 주택 가격 상승률도 과거에 보아던 우리가 그런 주택가격 상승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아파트나 주택에 대해서는 향후 주택 가격의 상승률, 기대 상승률을 많이 낮춰봐야 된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따름이죠.
네. 근데 우리가 도시 접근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서울의 외곽 지역, 그러니까 경기도권을 포함해서 경기도의 더 외곽 지역, 이런 지역은 집값이 떨어질 뿐더러 이제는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 돼.
예,
슬럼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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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동탄은 집값이 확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예,
근데 최근에 다시 확 올랐어요.
예,
그게 개통된 GTX-A 영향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이런 GTX가 A, B 뭐 여기 쭉 가잖아요.
예.
그러면 그쪽 지역에 있는 집값들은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이 될까요?
그러리라고 보아지는데, 원래 집값이 가장 이제 핵심 도심 지역하고의 거리에 이제 반비례해서 집값들이 움직입니다.
음, 음, 네,
그게 이제 걸리는 소요되는 시간도 물론 이제 포함되겠죠.
음,
물리적 거리뿐만 아니라요.
음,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당연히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러면은 도심 지역도 오르고 이 지역도 오르고 이럴 텐데 그렇지는 않죠.
음, 음,
한 지역이 오르면 한 지역은 덜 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게 이제 평균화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음,
그래서 GTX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도시계획 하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게 10년만 일찍 착공을 했더라도 우리나라 강남이라든지 전체 집값을 많이 잡았을 것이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저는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의 집값의 전반적인 상승 부분을 꽤 많이 제어할 거라고 보아집니다.
음,
이제 조금 더 평준화되는 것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새 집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의 요인들도 앞으로 영향을 줄 것 같고요. 그게 이제 그 이전 정부의 이제 핫 이슈가 그거였습니다. 두 주장이 있었죠. 집 남아 돈다.
음,
집 또 뭐 굳이 더 질 필요가 없다 했는데 한 사람들은 또 모자란다고 그랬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판단을 투기 수요라고 그랬죠.
음,
투기 수요 때문에 집이 남아 돌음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오른다고 그랬는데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뜯어보면은 새 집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새 집이 너무 부족했어요.
음,
우리나라가 일기 신도시 지연대가 1980년대 중반 후반 이 정도이지 않습니까? 중후반인데 이때 우리나라의 1인당 소득이 거의 5,000달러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불과 <clears throat> 3, 40년 지나서 지금 3만 달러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3만 달러의 소득인 사람들이 4,000달러, 5,000달러에 지은 집이 마음에 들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직도 새 집에 대한 프리미엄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새 집이 좀 공급이 많이 돼야 된다는 것이고요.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강남 지역은 많이 공급이 되었죠. 이제 1기 2 신도시가 최근에 건축비 때문에 얼마나 공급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그 지역에 좀 새 집이 공급되어 주면은 그러면은 또 집값을 잡는 데 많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주택연금 관련해서 얘기를 하다가 부동산 전반까지 한번 짚어봤습니다.
예.
GTX 얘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박사님, 새 책이 나왔는데 그게 바로 60대에 관한 얘기였어요. 제목이 뭐였죠?
예.
이건데 60년대생이 온다.
60년대생이 온다. 예.
그래도 이 책은 그러면 60년대생이 보면 좋을까요?
예, 60년대생뿐만 아니라요.
예.
제가 이제 타겟을 한 것은 60년대생 부모를 둔 자녀가 봐도 좋습니다. 아, 우리 부모님들은 이렇구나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요.
아, 예, 예.
앞으로 60년대생들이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타겟입니다.
아,
예, 지금 제 생각에는 소비시장이 2040에서 5070으로 중심축이 이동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결국 향후의 소비시장에 있어서도 60년대생이 상당한 이제 헤게모니를 가지고 움직여 나갈 거라는 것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비즈니스 하는 분들도 이 60년대생들이 도대체 왜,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떻게 시장에서 성장해 나가고 우리의 제품을 수요할 것인지 하는 부분에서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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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 이 시대를 살아가는 60년대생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60년대생들이 앞으로 초고령사회의 주역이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의 고령사회의 중심축이 되어갈 텐데요. 60년대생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88년이 국민연금이 이제 전 국민이 국민연금은 이제 시행이 됐는데요. 그 국민연금을 처음으로 가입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연금도 풀로 받습니다.
네. 음,
소득과 자산도 좀 준비가 되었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지식도 좀 많이 갖춘 계층이고 응집력도 있는 계층이고 하기 때문에 저분이 새로운 우리나라의 노년 문화를 만들어갈 게 60년대생이 아닌가 싶고요.
음,
그래서 60년대생들이 스스로 가장 바람직하고 좋다고 생각되는 그런 방향으로 노후를 이끌어가고 하는 것, 그리고 고령사회를 이끌어가는 것. 그 60년대생은 나름 이제 민주화 세대라는 자부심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다음에 이제 60년대생이 맞이할 것이 고령사회, 초고령사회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초고령사회라는 사회의 도전에 대해서 또 한번 60년대생들이 잘 좀 이것을 극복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셀코TV 탐나는 재테크, 오늘은 김경록 박사님과 함께 60대 노후 준비 얘기 다양하게 나눠봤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이 책에 나와 있으니까 60년대생이 온다, 이 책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